Don't pause, take it to the chorus. Ooh, wanna rock with Jennie. Keep your hair done, nails done like Jennie. Who else got 'em obsessed like Jennie? Like, like, like.
제가 가슴 모양에 조금 고민이 있는데 이렇게 넓으니까 튀어나오는 살까지 가슴처럼 딱 잡아주더라고요.
일반 브라를 입었을 때 축축 처진단 말이야. 이렇게 막 흔들려 엄청. 입고 올게요. 지지력이 완전 달라. 이거 이렇게 물결 라인. 요거 덕분에 끌어올려가 되는 거야.
이 밑가슴 커버도 되게 잘 돼 보여요.
어.
팔을 들어도 여기 딱 고정되니까 안 올라가는 거 보이죠?
음, 하나 사서 엄마랑 나눠 입어도.
이번에 어버이날이니까 부모님한테 몰드가 일체형이에요.
어, 그러게 오월에
안 빠져.
빨아 입어도 항상 똑같이 예쁘게 딱 입을 수 있어요.
네.
S 사이즈랑 쓰리 엑스 라지인데 사이즈 커버 이렇게 많이 하는 바디웨어 봤어요?
요가할 때 입어봤는데 레깅스랑 입어도 거의 티는 하나도 안 나고 뭐 땀이 차거나 하는 것도 없고 생각보다 되게 소재가 시원했어요.
클러치를 순면으로 백 퍼센트로 제작을 했고 질염이나 이런 거에 대한 질병이 되게 많잖아요. 안정성 테스트까지 다 통과를 했어요. 진짜 자신 있게 우리 가족들한테도 다 선물해 줄 거예요.